알비 차량의 알비 차량의 그 폐수를 빼는 어, 과정입니다. 이 주의사항이 연결되어 있고요. 이 주의사항에 보면은 어, 먼저 폐수를 빼는 쪽을 열어놓고 난 후에 어, 수돗물을 개방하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렇지 않을 경우 물이 어, 차 내로 역류할 수 있고 건강상 문제가 생길 수 있다고요. 그래서 그 절차로 첫째는 폐수 빼는 이 호스를 이렇게 연결을 먼저 합니다. 그 다음에 왼쪽에 소대변 물 빼는 그 밸브를 잡아당겨 열고요. 오른쪽은 설거지물과 목욕물을 빼는 밸브를 잡아당겨서 개방시킵니다. 그래서 안에 있는 그 폐수가 이 안 밑으로 빠져나오게 연결한 후에 수돗물을 수돗물 밸브를 이렇게 연결하고 호스를 수돗물에다 연결한 후에 수돗물 스위치를 엽니다. 그러면 이 수돗물이 안으로 들어가서 폐수가 있는 그 소대변 어, 통하고 설거지물, 목욕물이 들어있는 통을 씻어가지고 이 검은 호스를 통해서 이 폐수통으로 내려보냅니다. 청소를 하는 거죠. 깨끗이 청소를 한 이후에는 수돗물을 먼저 잠그고 나서 폐수가 완전히 나머지가 나간 이후에 밸브를 잠그고 연결 호스를 걷어들입니다. 그러면 종료되는 겁니다.